반려견 하면 떠올리는 소형견들. 듬직한 매력으로 사랑받는 초대형견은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갈색과 흰색이 적당히 섞인 털에 축 늘어진 볼이 특징. 후각이 매우 발달해 구조견으로도 활약합니다. 매우 순한 성격이라고 하네요. 직사각형 머리에 탄탄한 근육. 과거엔 멧돼지 사냥견으로 쓰였지만 현재는 가족을 지키는 경비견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목 주위로 난 털이 숫사자의 갈기 같아 사자견으로도 불리는데요. 우람한 덩치에 몸값은 무려 수억 원, 독립적이고 충성심이 높다고 합니다. 프랑스 피레네 산맥에서 양떼를 지키는 목축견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요. 상근이로도 익숙한 견종. 새하얀 털에 성격은 느긋하고 게으름이 많은 편입니다. 늑대를 연상케 하는 외형인데 실제로 늑대나 사슴의 사냥에 쓰이던 견종이라고 합니다. 사람에게는 매우 순하다고 합니다. 자칫 무서워 보일 수 있지만 알고 보면 온순한 대형견들. 운동량이 많은 만큼 활발한 반려생활을 하고 싶다면 대형견도 좋을 것 같습니다.